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벤돌이TV 벤돌이입니다. 네, 오늘은 벤돌이TV 사용법 영상입니다. 네, 벤돌이TV 자가정비 컨텐츠가 많아지니까요. 구독자분들께서 이것저것 찾아보기 어려우신데요. 네, 오늘은 요거 요거 어떻게 빨리 찾아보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우선 벤돌이TV 메인 화면에서요. 네, 여기 보시면 네, 검색 버튼이 있는데요. 네, 여기에다가 찾는 거 입력하시고요. 예를 들어서 벤츠 엔진오일 알고 싶다. 네, 그러면요. 엔진오일 이렇게 입력하시고 클릭 버튼을 누르시면요. 네, 엔진오일 관련된 영상이 나오는데요. 벤츠 공장 센터 오일은 모빌원 오더블유 사십이다. 네, 이런 영상이 나오네요. 네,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네, 그러면 영상이 나오고요. 네, 영상 안에서 자세한 설명이 나오고요. 네, 그리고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요. 벤돌이가 영상에서 설명 못했던 부분들이 나오는데요. 벤츠 엔진오일은 한국에서는 엠비 이이구 점 오이다. 매 일만 킬로미터마다 바꿔줘야 하는데 칠천에 바꿔주면 정말 좋다. 벤츠 엔진오일은 모빌원 오이엠 오더블유 사십이다. 뭐 그런 설명이 붙어 있고요. 네, 요 영상 말고 다른 부품 교환 영상 같은 경우는요. 부품 번호나 뭐 검색 방법이나 알리 구매 링크 같은 게 붙어 있습니다. 밑에는 관련 영상도 있고요. 네, 여기 영상에서는 엠비 승인 오일 목록 관련된 영상이 붙어 있네요. 네, 그리고 그 밑에 구독자분들이 뭐 좋아요, 뭐 다른 거는 안 되나요? 그런 의견들도 같이 있는데요. 그런 거 참고하시면 좋고요. 네, 벤돌이 다른 영상에는 부품 찾는 방법이나 실내 엘이디 등 바꾸는 거, 발전기 알터네이터 바꾸는 거, 활대 링크 바꾸는 거, 브레이크 패드 바꾸는 거, 블루투스 연결하는 거, 뭐 잡소리 제거하는 거, 방음하는 거, 크레파스 냄새 제거하는 거, 뭐 그런 거 잡스러운 게 많이 있으니까요. 그냥 편하게 찾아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그 찾아보시는 게 없으시면 댓글에다가 그런 거 요청하시면, 신청하시면 되고요. 네, 참고적으로다가요. 벤츠는 새 차가 됐건 헌차가 됐건 구조나 기능이나 재료 그런 게 거의 비슷합니다.
네, 앞으로도 그럴 거고요. 네, 요거 요거 조금만 네, 알아두시면요. 큰 돈 안 들이고 잘잘하게 수리하면서 수리비 많이 아낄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벤돌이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네, 그리고 공지사항으로요. 벤돌이 요거 번개 한번 해보려고 커피 후원 받고 있습니다. 장소도 좀 알아보고 있고요. 서울 외곽에 주차장 넓고 커피 마실 수 있는 장소를 알아보고 있는데요. 네, 이런 게 처음이라서 이게 좀 쉽지가 않네요. 네, 하여간 차분히 준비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벤돌이티비였습니다.